안녕하세요, 팽팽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미니 루돌프입니다.
오늘 또, 루돌프가 또 오늘, 가루크.
가루쿡을 갖고 왔죠.
참, 아휴, 우선, 그래서 시작해볼까요?
이게 무슨 캠랜드인데,
원래 이게, 잠시만, 이거, 이게 팝핀 쿠키 반죽랜드인데, 이게 원래 아니래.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아니야. 이건 우리나라에서 부르는 거야.
그치. 됐다. 나 이게, 뜯어봅시다. 야, 뒤에 거, 잠시만 봐. 뒤에 거, 뒤에 거. 초밥도 있네. 오, 귀엽다. 야, 당장 만들어. 시간이 없다.
뜯어줄게요. 색깔을 섞어서 만들 수도 있어요.
반죽랜드.
쓸데없는 편집집.
클라스. 개뿔. 우선 내용물 소개.
이게 다 마이쮸 같은 거예요.
제가 이거 한번 먹어봤더니, 뭐, 스무디 맛? 그거?
오, 또 새로운 거. 틀.
환희군.
틀 되게 종류가 되게 여러 가지인데.
우선 맛 소개해드리자면, 이거는 뭐야.
몰라. 맛은 몰라. 이거 다 맛은 다 거의 비슷해요.
어쨌든 그냥, 맛있어요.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모아놓은 틀인데요. 이걸 여러 번 했는데 똑같은 걸 나와서 안 했는데 여러 개가 있어요.
안 보여요. 틀틀.
그리고 이거 뭐 아니야.
오! 이거 그때, 그 뭐지, 그거, 너, 그때 우리, 내가 저기 하자 했는데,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뭐 하나 이거 제가 무슨 뭐 찍으면서 한 것 같은데 동물 모양 원래 가루 섞어서 하는 건데 이거
그리고 루돌프는, 유튜브 활동 끊었어.
하고 있는데 계속.
아! 안 돼! 나의 적 수당은 이제. 아!
근데 나 보름이랑 같이 있는데.
보름이 끝났어, 이제. 보름이 가, 이제, 이씨.
자, 이거를 이렇게 잘라줄게요.
안 보여, 애야. 시청자가 안 보이잖아, 이게.
이거 말고 왜 카키 샤베트 하고 남은 틀도 갖고 오려고 했는데 이거 어디 간지 몰라가지고.
아, 중탕을, 빨리 전자레인지에 사전 마련해야지. 우선 그거 하지 마봐. 그거 엄마가 전자레인지를 언젠가 산대. 요번 주인가 다음 주. 이거만 먹어도 맛있겠다.
지금
아, 방송사고다.
팽팽이님 집에 이사 오면서 이님이 좀 전자레인지를 버려서 이상한 짓을 해가지고 이님이 전자레인지가 고장났어요.
아, 나 진짜 이런 수고를 겪고 있다. 제가 그때 그거 거기에 형광펜 30개를 넣어갖고 바다다다다 그래서 엄마한테 회초리 기억도 하기 싫어. 많이 뜯어 이 개맛쓰라.
자,
랄랄랄랄랄. 이 판도 예쁘군. 아, 초밥이 없어. 오.
초밥은 만드는 거야. 자, 여기 보면 와플이랑 여러 가지 만드는 게 있어요. 여기 앞면에도.
얘들도 만들고.
자, 그럼 지금부터 만들기 시작해볼게요. 다 뜯어줄게요. 참고로 이 책상 깨끗합니다.
뜨끔.
뜯네.
아, 맛 냄새.
냄새가 좋지.
아, 이거 다음에 그거 할 거예요. 액계. 최초 액계. 팽팽이 최초 액계. 5학년 때부터 액계를 만났지만 한 번도 만들어 본 적 없는 그 느낌 이상한 팽.
이거는 그때 네, 그냥 먹었어요.
얘 혼자 뜯어먹은 거예요.
그리고 저희 집에 이게 두 개인가 더 먹는데 이거 진짜 되게 좀 비싼데 5,000원 거의 그 정도인데 학원 앞에서 2,000원 주고 샀어요. 그래서 4개를 샀어요.
아, 근데 이거 카메라만 보고 하니까 좀 어렵다. 이거 조절. 오, 됐다.
자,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 이걸로 만들자.
야, 이제 이쪽 카메라 방향 바꾸기 이것 봐.
자, 보이시나요?
보이겠지 뭐. 우선 남은 거부터 합시다.
자, 이 틀을 이용, 이런 틀이 있으면 이용하면 돼요.
아, 너무 찜질. 내가 하나씩 먹어볼게. 아, 기다려봐. 나 하나씩 먹어볼게. 응.
나도 먹겠어. 그거 알아? 벌써 4분이다.
아! 그냥 15분. 아, 야, 됐어. 야, 진짜 15분이면 내가 못 올려.
정말 맛있어요.
어떻게 만들어? 나 몰라. 좀, 루돌프의 10원.
밀대가 있죠, 밀대. 뭘 만들어 볼까? 토끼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분홍색을 뜯어서 흰색이랑 조금만 섞을게요. 좀 연한 분홍색. 이렇게 섞어서 근데 해도 변하는 건 없어서. 참고로 이거 하실 때 손 씻고 하셔야 돼요.
안 보인다, 얘야. 위생관리. 나는 사실 손을 안 씻어.
우와, 어디서 똥을
두둔. 진짠데.
씻고 와.
치. 아, 정화쌤 오실 텐데, 이제.
자, 이렇게 됐으면 여기 있는 이 틀에다가 이렇게 눌러준 뒤, 이거 원래 모양 맞춰서 해야 되는데
음네. 아, 제발 구독자.
이렇게 토끼 모양 이거를 이렇게 뜯어주시면 엄마의 가위로 잘라줄게요.
오. <laughs>
깨끗한 가위예요. 주방에서 쓰는 가위.
이런 식으로 망했죠. 그래도 이거 먹을게요.
네 얼굴처럼
먹을게요. 진짜 맛있어요. 네, 저희가 지금 얼마 시간이 없어가지고
빨리 해야 돼요, 지금. 제가 원래 수업이 있는데 엄마한테 거짓말을 치고 쉰다고 해갖고. 야, 나부터 또 만들도록 하지. 난 이 팽팽이가 없는 모습처럼 노란 색깔이야. 꾹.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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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남은 걸로 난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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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됐다. 얘도 잘라야겠다. 위생용화의 출동.
내놔봐.
아. 드든.
이렇게 하면 안 되지.
난 욕한 적 없어. 가운데 손가락만 이은 것뿐.
와, 팽팽이가 방송을 이렇게 하는
아.
자, 남은 건 네가 잘라.
슬쩍 슬쩍. 이거 내 건가?
응.
귀엽다.
자, 저는 이거 수박을 만들어 볼게요.
안녕하세요. 팽팽이입니다.
조금만 있어도 되니까 이 정도 띄워주시고 1대1로 섞어주시면 돼요.
따라따티타티타 티타. 아, 제발 늦게 와라, 선생님. 아, 나도 만들도록 하지.
이렇게 두 개를 섞어줄게요.
랄랄랄라. 진짜 가루쿡도 그냥 안 썩는 것도 있고.
근데 가루쿡 중에 이거는 진짜 좋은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왜냐면 이거 가루가 필요 없고 그냥 이렇게 쪼물딱대서 만드는 거긴 한데 조물조물 스시가게나 그런 것도 있긴 한데 그런 거는 완전 그냥 완전 이거보다 훨씬 찐득해요.
Why? 그냥 가루가 안 썩고. 구름을. 예.
이거 처음엔 안 찐득한데 이거 섞을 때 되게 찐득해져요.
그 느낌 알지? 왜 유튜브에 보니까 이것만 먹는 사람들도 있던데.
응, 그냥 먹는 거.
맛이 좀 안 난다. 그럼 완성. 아, 접시를 갖고 와야겠군. 아, 이 진짜 이재미!
자, 이렇게 된 거 굴려줄게요. 안 굴려. 이런 식으로 더 굴려야 되나? 다시 처음부터 다 섞어.
5분밖에 안 남았다.
저는 이것까지만 만들고 이제 수업해야 될 것 같아요.
그놈의 중학교, 우린 5학년이죠. 아! 너 숙제 다 했냐?
응.
여기다 구름을 뭘 또 만들어 볼까요? 왕관. 좀 연한, 아니, 좀 연한 거? 좀 연한 왕관?
자, 이렇게 됐죠? 여기다
벌써 9분 31분 망했다누.
분홍 색깔 올려줄게요.
예뻐.
수박을 만들고 내 사랑 수박. 좀 이상해졌지만 이렇게 나왔어요. 전 빼줄게요. 안 빠지는데? 망했네.
미친. 썩기가 너무 힘들어. 삐.
아주 혼자 이상한 짓을
난 재순이다. 팽팽이가 아니야. 뭐래?
혼자서 싸움도. 자,
루돌프 이놈 안 보인다. 오우씨.
잘 만들었죠?
감히 못 만들었어. F. 아, 내 왕관.
뭐 F야.
얘 뿅, 얘 욕 같지 않냐? 이거 뭐야? <laughs> 가운데 손가락. 아, 나 망했어.
그게 근데 너무 길어.
벌써 10분, 10분. 그러면, 이게 15분 못 올리니까, 시간상, 만들고, 할까? 말까?
이거 남은 것만 만들고 얘는 먹자.
그럼 우선 이거 만들고.